안녕하세요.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의 강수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 아빠 방에 왔어요. 아빠 방은 그대로 있고요. 요즘 좀 바꿔볼까 하는 생각도 들고, 이제 한 달 정도 있으면 뉴욕에서 오빠가 아프리카 우간다에 가서 봉사활동을 하고 서울에 한 1, 2주 정도 왔다가 다시 뉴욕으로 갈 것 같아요. 저의 소원이 있다면 오빠가 65세 정도 되면 언니하고 같이 한국에 나와서 살 거라는 얘기를 했는데, 정말 형제들 중에 하나라도, 한 명이라도 한국에서 같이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빠가 65세 될 때를 엄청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엄청나게 자주 얼굴도 보고 그렇게 지내려고요. 네, 그래서 이 방을 좀 정리를 해야 또 오빠가 와서 편안하게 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이 방은 제가 자주 들어오죠. 자주 들어와서 아빠 향수도 좀 뿌려놓고 약간 아빠 생각도 많이 하고 그러는 아빠 방입니다. 아빠가 있으면 진짜 저기서 웃고 있을 텐데, 저쪽에 벚꽃이 엄청 많이 펴서 아빠가 엄청 좋아했겠죠. 바로 눈앞에가 벚꽃이에요. 침대에서 일어나면 헉, 진짜, 진짜 가깝다 벚꽃이. 그쵸? 아빠 침대랑. 아빠가 그냥 침대에서 눈 뜨면 벚꽃이었네. 아빠 방 제일 좋았네. <laughs> 그래요. 자, 오늘은요, 제가 가끔씩 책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얼마 전에도 책 소개를 해드렸고 오늘도 책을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이 책을 꺼냈는데, 저는 뭔가 궁금해지면 책을 보거든요. 네, 거기에 다 나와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30대 때 하나는 읽고 40대, 50대 지금도 사전처럼 읽고, 이 오렌지색 책은 비비안에 태어나서 어렸을 때부터 제가 읽었어요. 언젠가 제가 조금씩 짧게 소개해드린 적도 있는 책입니다. 근데 또 생각이 나서 하나는 폐경기 여성의 몸, 여성의 지혜. 이건 제가 왜 30대 때 폐경도 안 했는데 읽었어요. 엄마를 생각하면서, 아, 우리 엄마를 이해하려면 내가 엄마를 좀 알아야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또 나중에 내가 정말 그런 시기가 오면 또 어떤 느낌의 그런 삶일까 미리 한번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티안 노스럽이라는 그 산부인과 의사인데요. 와, 2001년 최고의 책이었군요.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1위. <laughs> 그런 책을 제가 오래전에 읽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여성분들이 읽어도 좋고 또 엄마를 생각하면서 우리 엄마는 갱년기나 폐경기가 오면 어떤 정신세계일까? <laughs> 몸의 신체 변화는 어떨까? 이런 거를 이해하고 싶거나 알고 싶다면 엄마를 위해서 한번 읽어보고, 엄청나게 많이 접혀 있어요. 책을. 이렇게, 아니 줄을 긋든지 하지 왜 이렇게 책을 접었대요? 네, 이렇게 많이 접혀 <laughs> 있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똑같은, 네, 박사님이 쓰신 건데요. 세계 최고의 여성 전문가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엄마와 딸들을 위한 치유와 창조의 메시지. 엄마 딸의 지혜. 저는 이제 비비아나를 낳고 나서 딸에 대해서 여기에 이제 0세부터 태어나서부터 이제 사춘기 뭐 이런 것까지 다 나와서 저의 어린 시절은 생각이 안 나니까 또 비비아나의 그런 정신 세계나 신체적인 그런 거는 어떻게 변해갈까 하면서 아이디어를 얻으려고 해서 이 책을 샀어요. 그래서 엄청 또 재미있게 흥미롭게 즐겁게 이 책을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 책은 888페이지. <laughs> 근데 재밌어요. 너무 재밌고 이렇게 약간 사전처럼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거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나 다양하게 있어서 여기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그냥 여성에 대한 것들이 또 굉장히 또 많이 나와 있어요. 엄마의 관심은 평생 작용하는 필수 영양소, 뇌에 대한 거, 면역계의 발달, 뭐 이성의 시기, 자부심의 발달. 그러니까 그냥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서 찾아서 보면 돼요. 중독증의 시발점, 자기 보살핌의 근본, 사회로 진출하다. 와, 진짜 다양한 얘기들 읽을 거리가 있어가지고 정말 제가 흥미롭게 읽었던 건데요. <laughs> 근데 이런 거가 있네요. 청량 음료나 사탕, 포장된 스낵 종류 같은 정크푸드를 집안에 두지 말라. 이제 좋은 잠재기에 건전한 식습관을 길러주라. 뭐 이런 거였는데, 이런 걸 보고 제가 비비아나를 사탕이나 단 걸 굉장히 좀 늦게, 근데 뭐 아주 늦은 건 아니고요. 뭐 5살, 뭐 6살 요 정도까지 안 먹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친구 생일에 초대받아서 갔는데 애들이 다 이걸 먹고 있는 거예요. 비비도 이제 먹어야죠, 그때는. 비비가 먹더니 얼마나 신세계를 맛보던지. 그래서 제가 아, 이제부터는 먹어야지 했는데, 이런 식품들은 혈당을 급속히 높일 뿐 아니라 청량 음료에는 카페인을 비롯해서 인공감미료인 아스파르테임 등 두통을 유발하는 화학물질들이 함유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얼마나 흥미롭겠어요. 너무 재밌어요. 야, 저는 뭐 의사가 되진 못했겠지만 의학 세계에 이런 책 보는 거가 너무 즐겁고 흥미로워가지고, 와, 뭐 이런 것을 식탁에서 갈등을 야기하는 대화는 삼가라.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식사하면 소화에 매우 해롭다. 이런 정말 간단하고 명료한 우리가 다 아는 것들이지만 책을 보면서 다시 한번 깨닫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예전에도 막 운동이나 식생활만큼 중요한 수면 뭐 이런 것들을 건강에 관심이 참 많았었네요. 근데 건강에 관심이기도 하지만 이제 딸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궁금한 거 이런 게 다 처음이니까 엄마 아빠가 안 가르쳐주면 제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와, 그런 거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임신을 원하는 여성이 해야 할 것, 자연광을 충분히 쬐어라. 빛을 차단하고 어둠 속에서 잠을 자라. 아기를 위한 기초공사, 임신 준비 프로그램. 그러니까 이 책 두 권은 여성에 관한 모든 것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태어날 때부터 노년의 여성까지. 그러니까 굉장히 흥미로운 얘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와, 이거는 진짜 몇 번을 봤는지 10번도, 그러니까 뭐 10번을 처음부터 끝까지 본 건 아니고, 만약에 내가 지내면서 갑자기 뭐가 궁금해. 뭐 호르몬 대체 요법과 뭐 이런 거. 근데 이분은 또 한약? 그런 것도 좀 본인의 생활에서도 좀 응용하는 편이라서 우리나라 분들하고 잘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여기에 뭐 어떨 때는 뭐 비타민 E를 먹어야 되고 뭐가 뭐 이런 게 도움이 된다. 그런 것들은 이게 또 오래전에 나온 책이기도 하고 이게 의학이라는 게 조금 이렇게 바뀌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주치의, 가정의학과 선생님이나 자주 가는 내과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서 그런 비타민이던 여기 나온 이런 건강보조식품이라든지 약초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냥 이 책만 보고 드시면 큰일 나요. 저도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저도 정말 제가 가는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해서 하기 때문에 매일 얼굴과 목, 손에 선크림을 바르라. 외출 시에는 자외선 차단 지수가 15 이상의 선크림을 얼굴과 목, 손에 바르는 습관을 들여라. 얼굴 닦은 후에는 모공을 수축시켜라. 특히 지성 피부는 세수를 한 후에 반드시 토너를 사용해서 모공을 수축시켜야 한다. 시원한 물은 어느 타입의 피부에나 잘 듣는 모공 수축제이다. 아, 오랜만에 또 보니까 이렇게 되죠? 고개가 끄덕끄덕. 견과류 껍질이 든 클렌저, 살구씨 비누, 예전에 이런 거 있었죠. 이런 거 사용을 피하라. 모세혈관을 파괴하여 감염과 여드름의 가능성을 높인다. 다행히 요즘은 견과류 막 이렇게 갈아가지고 하는 클렌저는 이제 그만큼 잘 알게 된 거죠. 피부에 이제 민감하다. 너무 다양한 게 있지 않나요? 폐경기는 삶을 재조명하게 한다. 폐경기에는 뇌가 흥분한다. 자신에게 돌아가자. 호르몬 대체요법, 개인의 선택, 변화를 위한 식품과 건강보조식품, 폐경기의 식이요법, 골반의 건강과 힘을 창조하다. 뇌를 잘 보살피자. 중년의 아름다운 가꾸기, 뼈의 건강을 창조하자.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자.
이 모든 이런 내용들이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그 정효원 교수님의 그 책과 굉장히 또 많이 일맥상통하는 그런 부분이 많아서 제가 그 책을 더 좋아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쩌면 최수종 씨는 이거를 읽고 <laughs> 아내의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하실 수 있겠다. 만약에 그런 남자분이 계시다면, 아니면 그런 상냥한 아들은 없을까요? 우리 엄마의 중년에 나이 들었을 때 우리 엄마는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신체일까라는 그런 궁금한 사람, 아들은 없겠죠? 그건 너무 어려운 얘기다, 그쵸? 남편은 좀 있을 수 있는데, 그쵸? 근데 진짜 제가 아까 처음에는 딸을 가진 엄마, 엄마를 가진 딸이라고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요, 남편이 딸을 이해하려면 여기 사춘기에 대해서도 엄청 자세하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길러보는 거잖아요, 딸아이를. 그럼 딸에 대해서 딸이 한 3살 뭐 이 정도만 돼도 다 읽을 수 있는 거니까 이거 한 번 읽으면 여성과 딸에 대해서 너무나 너무나 공감할 수 있겠네요. 헉, 맞다. 남성도 읽어야겠다. 아빠들, 남편들. 네. 이 폐경기 여성의 몸, 여성의 지혜는 이렇게 읽기가 좀 민망하다면 여기에 많은 것들이 다 이어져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 딸의 지혜를 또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진짜 요즘은 서점에 가면 내가 궁금해하는 모든 것들이 나와 있으니까 따로 뭐 선생님을 이렇게 만날 필요 없이 이렇게 지식과 또 답을 얻을 수 있어서 제가 굉장히 조금씩 읽는 책이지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이렇게 책 두 권을 똑같은 저자의 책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크리스티안 노슬럽 박사님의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해드렸고요. 오, 엄마와 딸의 진정한 유대감을 창조하는 혁명적인 지혜. 그러면 아빠와 딸의 이렇게 해도 되고, 그렇죠? 아빠와 남편과 부인의, 이것도 아들과 엄마 다 되네. 건강하고 아름다운 중년을 위한 희망과 지혜의 메시지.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 해서 오늘 이렇게 <laughs> 야, 저 순발력 빠르죠? 남편이 저한테 그랬어요. 오, 자기를 닮았다면 나보고. 네, 그래서 <laughs> 오늘은 이 책 두 권을 소개해드리면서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수지의 살며 사랑하며 배우며 정말 다양한 <laughs> 것들을 여러분과 공유하는 것 같은데요. 네, 이러한 소소한 일상들, 또 여러분들이 저와 같은 생각이나 또 성격, 또 좋아하는 것들이 비슷한 분들이 함께 모여 계신데요. 이렇게 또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또 인사를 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